오케이. 자, 마이크. 테스트. <clears throat> 8시까지 2분 남았는데. 오케이, 들어온 건 없고. 자, 8시가 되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반갑습니다. 특별상 선착순 1등으로 진짜 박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 뭔가 저도 주머니에서 많이 꺼내서 들고 싶은데, 막 그렇게까지 여력은 안 돼가지고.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딱 정확히 8시에 마감을 합시다. 이거 유튜브도 참여 글을 올렸는데, 유튜브 참여는 없네요. 시트에 이게 올라와야 되는데, 하나도 안 올라왔어요. 참여자가 8명인데요. 8명 중에 이제 3분. 그래서 당첨이 되시, 이 글이 더 안 올라와요. 아, 8시가 됐습니다. 이제 시간이 마감이 됐어요. 아, 뭐 이벤트 개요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고, 아, 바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laughs> 제 2회 UCS 플레이 이벤트인데, 오늘 지금 라이브 하고 있는 8시까지가 시한이었고요. 제가 제시한 UCS를, 화면 잘 나오나요, 근데? 잘 나오죠? 네, 이것들을 클리어한 인증. 아, 여기는 이제 갤은 스크린샷을 올리면 되고 유튜브는 영상을 보내달라고 얘기했는데 유튜브 참여자는 없어요. 확인해보니까 없어요. 네, 이거는 바로 그 자동으로 들어오는 거라서 확인이 되는데 없고, 아, 다시 한번 체크 한번 해봅시다. 자, 8개로 확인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왜 하나가 어디 갔어?
이분 거 어디 갔어요? 글을 지웠네? 글을 왜 지웠지, 근데? <laughs> 아니, 왜? 자동으로 삭제되는 일도 있나요? 이게 왜 이런 일이 있을까? 그럼 한 분 탈락이니까 7명 중에 딱 지금 체크할 때 글이 남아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하고 미니 이벤트로 이제 그레이트 미스야 이벤트 하나 했는데 이거는 한 분만 참여하셔가지고 자동으로 당첨이신 것 같아요. 없죠. 예, 오타닥스님 한 분만 참여하셨는데, 네, 참여 조건에 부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저걸 안 열었다. <laughs> 당첨자. 예. 자, 그레이트는 미스야 당첨자. 네, 축하드립니다. 아, 플래티님 반갑습니다. 리부트 정상화해줬잖아. 아, 제가 영상을 봤죠. 아니, 근데, 참여 곡이 많은데, 왜, 저기, <laughs> 3점으로 하시면 되는데, <laughs> 야, 이거 원래 마지막에 롱노트를 조금 더 줬어야 됐는데, 좀 짜긴 하죠. 예, 어려웠긴 했어요. 어렵긴 했는데, 그래서 이제 4점, 그래서 4점인 거죠. 그래서 4점이었다. 예. 마지막에 롱노트 후했으면 4점짜리 아니었을 것 같아요. 아, 따로 더 안 내줬어요? 아, 그래요? 아, 왜냐하면 참여자가 적어가지고, 참여하셨으면 거의 당첨률이 50% 이상이잖아요. 아니, 근데 저기 글을 올렸는데 지우는 건 무슨 경우죠? 이게 자동으로 삭제되는 일도 있나? <laughs> 제가 지금 체크를 다시 하고 있는데, 아, 자, 스카이, 편의상 이제 스카이님이라고 표현할게요. 타임어택 블루. UTDS님, 크러쉬. 최현사님 글이 잘렸습니다. 자, 확인했었는데 잘려가지고 탈락이에요. 우초님이 진패증 확인했고요. 짱케이님, 크러쉬.
거의 크러쉬 아니면 진폐증이었어요. 아, 메소 형님. 메소, 하고, 초음님이 진폐증. 어? 잠깐만. 아, 예, 예. 초음님이 진폐증이고, 그렇죠. 빙그레 메이커님이, 아, 죄송, 잠깐만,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메소 형님이 진폐증, 초음님이 크러쉬. 그죠? 저 확인 다 했고, 예, 오케이, 크러쉬. 상틴이 크러쉬. 그죠, 그죠, 그죠. 마지막에 플러츠님이 아마 크러쉬 하셨으면 깨셨을 것 같은데, 베바 들고 하셨다가, 베바가 크러쉬보다 더 어렵거든요, 저거. 그래서 이제, 메가주로 통과가 됐습니다. 그쵸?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바로 저기 추가해 볼까요? <laughs> 갖고 오기라. 아, 선생님 글이 잘렸어요. 이거 왜 지웠어요? 아니, <laughs> 너무 뻑뻑해서. 그러니까 이게 이벤트가 장마철이랑 겹쳐가지고 다들 별로 할 맛이 안 나셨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좀 그러네요. 자, 지금 이게 체크할 때 글이 살아 있어야 대상이어가지고. <laughs> 아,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룰이어가지고. 아, 그리고 이제 제가 룰을 적을 때 그거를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 그레이트미스하고 저기 UCS 이벤트하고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걸로, 그러니까 그거 안 된다는 표시를 안 해놔서 아마 오타닥스님이 당첨까지 되시면 두 개일 거예요, 아마. <laughs> 아, 이거 참여 너무 안 했어. 이게 쉬운 거였는데. 아, 자, 그러면 이제 추가해 볼까요? 노래 틀어야 되는데, 이번에 신곡 나온 거 아시죠? 광고다, 광고, 광고.
디파인 케어.
호시탐탐. <laughs> 자, 추가해 봅시다. 3점, 오타닥스님 4점.
아, 무초님이 예, 짱크님이 4점이죠. 아, 노래 신나고 좋아요. 빙그레 메이커. 또 누가 당첨될지 몰라요. 저번 이벤트는 크림스포님이 1점, 가중치 1점이었는데 타가셔가지고. 자, 다 입력됐죠? 3점, 4점, 2점, 4점, 2점, 4점, 3점. 여기서 3명 추첨하겠습니다. 추첨하기. 자, 오타닥스님이 <laughs> 2개 가져가시네요. 아, 초음님. <laughs> 아, 축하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아, 다시. 아, 스카이님. 아, 축하합니다. 아, 이렇게 놓고 보니까 저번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이 좀 많이 되셨네요. 신규, 신흥 강자가 오셔가지고 2개 가져가시고. <laughs> 아니. 아, 이상하네. 왜 제가 나오는 사람만 나오냐? 아니, 다, 네 번째 돌리니까 나오네. <laughs> 네 번째. 다섯 번째. 아하. 매소형님은 안 걸리시는데요? <laughs> 왜 안 나와? 빙그레 메이커 왜 안 나오냐고. 아, 무빙이 장난 아니신데? 이제 나왔네. 14번 돌리시니까 나오시는데요. 근데 아무튼 되게 UCS 등록해서 플레이하는 게 되게 수고스러운 일이거든요. 그래도 그거 잘 좀 플레이 해주셔가지고 참여해주신 여러분들께 참 감사드리고요. 아, 글쎄, 앞으로는 이거 뭐라 그럴까요? UCS는 좀, 너무 낡은 컨텐츠여서 많이 발전해야 좀 뭔가 또 하지, 이대로는 영 좀 그런 것 같긴 해요. 실수로 프로돼서 <laughs> 아이고야. 자, 이렇게 해서 추첨이 다 끝났습니다. 네. 생각보다 참여, 아, 근데 장마철이어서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게 저번에 드렸던 분들은 채널이 남아있어서 바로 드리면 되고, 오타닥스님한테만 따로 연락드리면 되고, 지금 방송 안 오셨죠, 근데?
아, 오케이. 이건 제가 업로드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벤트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뭐 더 전달해드릴 내용은 딱히 없어가지고 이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laughs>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 볼게요.